많은 지방 세포 수들이 다 커진다고 생각하시면 당연히 비만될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뭐 정확하게 따지고 들자면, 예, 뭐 그게 키로 가느냐라고 하면은 뭐 당연히 이제 연관성이 없을 수도 있지만, 일단 통상적인 개념에서 얘기를 하자면 당연히 성장되면서 본인이 갖고 있는 체지방, 단백질, 근육 이런 것들 전부 다 성장으로 갑니다. 성장기에는 당연히. 그래서 어, 성장기의 다이어트는 이제 성인이 완성된 형태의 성인이 다이어트 하는 것과는 분명히 다름이 있어야 되고요. 먹고 소모를 시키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런 이제 근육과 성장 호르몬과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다 키와 그런 이제 성장 쪽으로 갈 수 있게끔 어, 도와주는 게 더 중요하겠죠. 당연히 있습니다. 네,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고요. 왜냐하면 이건 약간 세포 분화랑 관계가 있는데요. 성인은 완성된 형태의 지방 세포수를 가지고 있죠. 지방, 지방 세포수가 막 늘어나거나 기본적인 본인의 어떤 포지션이 막 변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지방 세포 자체가 커지는 거죠. 그렇게 해서 비만이 유도가 된다면 어, 어린아이들은 세포가 분열됩니다. 분열되면서 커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지방세포수가 많아지죠. 자체 자기의 어떤 근본적인 요소들이 커지는 거기 때문에 이후에 성인이 되고 나서 어, 그 지방, 많은 지방 세포수들이 다 커진다고 생각하시면 당연히 비만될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중요합니다. 네. 어릴 때는 너무 이제 정석적인 얘기긴 한데 골고루 영양이 예, 잘 섞인, 너무 그러니까 칼로리를 너무 제한하면 안 돼요. 어른들처럼 칼로리를 너무 제한하지 않고 본인에게 요구된 칼로리를 그대로 섭취하되 대신 이제 운동량, 그런 식으로 활동량을 늘려서 그것이 적절히 성장으로 갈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다이어트를 진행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어, 편식 자체보다는 과식 혹은 이제 폭식 이런 부분을 좀 행동을 좀 조절해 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편식 때문에 뭐 비만이 생기거나 그러지는 사실은 않죠. 오히려 영양 불균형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음.